안녕하세요, 블러입니다. 먼저 어제 경기 결과입니다. 두 경기 모두 적중이라 다행입니다. 오늘은 핀란드 익코넨 리그 미켈리와 로바니에미의 경기를 분석해보겠습니다. 리그 순위표를 보시면 미켈리는 5위, 로바니에미는 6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미켈리는 홈에서는 3승 1패로 3위, 로바니에미는 원정에서 1승 2무 1패로 6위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5경기 흐름을 보시면 미켈리는 원정에서의 그니스탄전을 제외하면 모두 오버를 기록하였습니다. 득점도 4경기 연속 기록 중이며 실점을 하지 않은 경기도 한 경기밖에 없습니다. 로바니에미는 홈에서 두 경기는 골을 기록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나 점점 최근으로 다가갈수록 골도 기록하고 실점도 기록하였습니다. 미켈리는 친선전을 제외한 홈에서의 4경기 전적을 보면 모두 오버가 나왔고 득점도 많이 하였지만 실점도 꾸준히 기록 중입니다. 로바니에미는 최근 원정에서의 5경기를 보면 컵 경기도 있지만 매 경기 득점과 실점을 골고루 기록 중이며 오버가 나지 않은 경기는 단 한 경기밖에 없고 그 경기 역시 두 골은 나왔습니다. 맞대결 전적은 미켈리가 2승을 기록하였고 다 오버가 나왔으나 너무 예전 경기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득점 순위를 보면 미켈리는 걸출한 득점 자원도 가지고 있지만 다른 선수들 역시 골고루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바니에미는 좋은 공격 자원을 2명 가지고 있고 나머지 팀원들도 어느 정도는 지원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점들을 바탕으로 한 저희 추천 픽은 2.5 오버입니다. 건승하시기 바랍니다.